안녕하세요. 코인 기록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스웨덴의 워뇨띠라고 불리는 크리스티안 쿠라마기라는 팔 년 만에 구천백 달러를 팔천이백만 달러 이상으로 만든 트레이더의 매매 방식과 그의 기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쿠라마기는 스웨덴에서 열다섯 번째로 높은 소득을 올린 사람으로 선정되었는데요. 한 국가에서 열다섯 번째 순서면 정말 엄청난 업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의 매매 전략과 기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백만, 수천만 달러를 번 트레이더, 투자자들은 생각보다 많지만 그들의 전략을 공유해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크로마기의 전략은 관련된 기사와 그의 교육 내용이 공개되어 있어서 우리도 알 수 있는 기준이 되었는데요. 코인 시장에서 쿠로마기가 사용하는 전략은 바로 규칙과 리스크 관리입니다. 이 쿠로마기는 강세장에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는 정말 많은데 리스크 관리를 하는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자산이 크게 늘어나다가도 대부분의 자산이 결국 영으로 수렴하는 경우가 많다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 깨달음을 얻은 쿠로마기가 사용하기 시작한 매매 방법이 바로 breakout trading 전략입니다. 이 breakout trading 전략은 한 구간에서 이렇게 거래 범위를 만들어낸다면 그 범위를 이탈했을 때, 상승 혹은 하락으로 범위를 이탈했을 때 진입하는 매매 방식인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이동평균선을 기준 삼아서 위에서 범위를 형성하고 이탈했을 때 이탈한 봉의 하단을 스탑 로스로 설정하고 상승에 베팅을 하거나, 이동평균선 하회에 있을 때는 이런 거래 범위에서 하방 이탈로 진행되었을 때 하방 이탈한 봉의 상단을 스탑 로스로 설정하고 진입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짧은 스탑 로스를 가짐으로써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트레이딩 전략인데요. 크리스티안 크로마기의 매매 규칙 첫 번째로는 한 거래에서 포트폴리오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넘기지 않기입니다. 내가 투자하고 있는 자산이 십만 달러라면 포지션의 사이즈는 만 달러에서 이만 달러, 원화로 생각했을 때 천만 원이라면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의 규모의 포지션을 구축하고 이 포지션의 리스크는 이십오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 손절을 하더라도 일 퍼센트를 크게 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크리스티안 쿠로마기의 매매 규칙 두 번째입니다. 삼 일차와 오 일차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나누어 포지션을 정리할 것. 분할 수익 실현 방법인데요. 쿠로마기 같은 경우에는 이탈했을 때, 추세가 나왔을 때 진입을 했기 때문에 삼 일차, 오 일차에도 내가 진입한 곳에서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면 차라리 재진입을 하는 방식을 선택하면서 리스크를 더 최소화하는 방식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이 쿠로마기의 매매 철학의 본질은 가장 큰 추세에서 많은 베팅을 하고 손실을 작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즉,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십 퍼센트의 승률로 매매를 진행하더라도 손실이 나지 않는 리스크 관리가 핵심인데요. 이 쿠로마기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약세장에서 살아남았고 지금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강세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했던 수익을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내야 하는 장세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리스크 관리를 꾸준히 한다면 충분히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이 쿠로마기의 매매 규칙이나 기준, 그리고 인터뷰를 보고 나서 느낀 점은 리스크 관리를 좀 극한으로 진행함으로써 내 자산의 손실을 방어하고 베팅 사이즈로 한 번에 일확천금을 노리는 게 아니라 많은 베팅으로 꾸준히 수익을 복리로 쌓아 올리는 것이 그의 매매의 핵심 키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백억 원이라는 규모의 자산을 형성하면서 그가 갖고 있던 노하우들을 전부 다 파헤쳐 보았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간단해서 어안이 벙벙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만큼 간단하게 정말 정해진 규칙만 잘 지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방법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기준, 규칙 잘 지키면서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